제이와이피 소속의 있지의 데뷔를 코앞에 두고 YG 보석함이라는 예능을 통해 데뷔가 확정된 트레저 십삼의 공식 데뷔 시기를 와이지의 수장 양현석이 개인 인스타그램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양현석의 이러한 갑작스런 트레저 십삼의 데뷔 발표가 어이없다는 분위기인데, 지금 트레저 십삼의 공식 데뷔 발표를 둘러싼 문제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이티비씨 YG 보석함에서 선발된 와이지의 네 번째 보이그룹 트레저 십삼의 데뷔 시기가 확정되었습니다. 와이지의 수장 양현석이 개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기나긴 장문의 인사말과 함께 트레저 십삼의 데뷔 시기를 이천십구 년 오월에서 칠월 사이로 데뷔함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양현석이 직접 본인의 인스타에 장문의 내용으로 트레저 십삼을 전폭 지원하며 데뷔 날짜를 공개하는 것이 다수의 커뮤니티에서 부정적인 여론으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와이지에서 사 년여 만에 내는 보이그룹 트레저 십삼의 공식 데뷔 발표를 왜 팬들은 달가워하지 않는 것일까요? 우선 최근에 빅뱅 승리의 클럽 버닝썬 사건이 여전히 지속되는 논란임에도 불구하고 양현석은 소속 가수의 개개인의 사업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겠다로 일관하여 하루빨리 논란이 해소되기를 원하는 승리의 팬들은 물론 관심있게 지켜보는 다수의 네티즌들에게도 답답함만 안겨주었습니다. 또한 시청률이 일 퍼센트 미만이었던 논란의 믹스나인보다는 괜찮았다고 할 수 있으나 YG 보석함 역시도 사실상 네이버 브이라이브를 제외하면 일 퍼센트대의 시청률을 기록함으로써 챙겨보는 팬이 아닌 이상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 신인 아이돌 그룹 트레저의 데뷔 발표가 당연히 안물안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간 와이지에서 소속 가수들에 대한 지원이나 활동 스케줄을 보면 소속 그룹을 방치하거나 팬들을 기만한다고 느낄 만한 와이지의 행보였으니 이렇게 연초부터 대대적으로 양현석이 직접 나서서 트레저를 알린다는 것 자체가 기존 YG 소속 그룹 팬들로서는 어이가 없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끝으로 YG 보석함 최초 방영 당시에는 다섯 명의 그룹이 될 것이라는 것과 달리 최종적으로는 칠 인조 트레저가 만들어졌으나 결과적으로는 탈락자들을 포함한 십삼 인조 보이그룹이 되었습니다. 그간 열심히 노력한 합격자 칠 인은 무엇이며 탈락한 육 인조 유닛은 당최 어떻게 등장한 것인지, 애초에 YG 보석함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한 의도 자체를 알 수 없게 되어버렸으며 역시나 와이지는 양현석의 답정너 스타일로 소속 그룹을 관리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인증하였습니다. 장문의 글로 연초부터 와이지의 이천십구 년 핵심 포인트를 알리고자 한 양현석의 마음은 이해가 가나 기존의 YG 소속의 빅뱅을 포함하여 위너와 아이콘의 팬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양현석의 공식 발표가 달갑지 않으며 양현석의 글을 보는 다른 네티즌들의 마음도 하나같이 한때 국내 삼 대 기획사로 불리던 와이지가 여타 기획사에 비해 불안한 미래를 느끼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준 공식 발표라 생각합니다. 트레저 십삼이 어떠한 실적을 거두어낼지 모르나 이마저도 제대로 인기몰이를 하지 못한다면 와이지의 실질적인 수장이 교체되어야만 YG 소속 그룹이 살아남는 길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